통행료 5,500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금북정맥 시작하려고 이곳 칠장사에 내려왔습니다. 오늘이 5월 23일이고요. 지난번에 한남정맥 정리하고 잠시 쉬었다가 금북정맥 하려고 칠장사에 내려왔습니다. 칠장사 안쪽으로 쭉 올라오시면 등산로 입구가 있어요. 이쪽에서도 넘어오는 길이 있고요. 칠장산 정상이 약 800m 남았습니다. 칠장사에서 지금 올라왔고요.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도 촬영했는데, 일로 가면은 칠현산 금북정맥, 일로 가면은 한남정맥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칠현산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쪽에 올라가면 삼정맥 분기점이 있어요. 지난번에 거기 촬영했으니까 그걸로 대신할 거고요. 삼정맥 분기점이 왔습니다. 칠장사에서 1.4km 왔고요. 금북정맥 쪽에서 올라왔습니다. 예, 금북정맥 출발하고 있습니다.
돌탑인가? 돌무더기 나왔습니다. 여기 칠순비하고 부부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미는 모르겠어요. 옛날에 여기 고갯길 같아요. 고갯길. 넘나들면서 돌 하나 둘 던져서 쌓아놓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칠현산 쪽으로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갈림길 나왔습니다. 일로 가면 금북정맥 같고요. 덕성산 정상 30m. 30m니까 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덕성산에 올라왔습니다. 519m. 덕성산 갔다 왔고요. 30m가 아니고 100m도 넘어요. 늘 그랬듯이 산에서는 믿을 게 못돼요. 이쪽으로 가면은 금북정맥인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돌탑이 있어요. 무티고개래요. 무티고개. 저기 돌탑이 있고요. 금북정맥 무티고개. 사장골 정상. 네, 사장골 정상이라고 되어 있어요. 뱀 봤습니다. 뱀.
무이산에 올라왔습니다. 금북정맥에서 조금 떨어져 있어요. 근데 와봤습니다. 무이산 463m. 산불 감시탑인지, 아, 맞네요. 산불 무인 감시 카메라. 예, 여기 또 돌탑이 하나 나왔어요. 여기가 만디고개래. 만디고개. 저 이렇게 만디고개라고 써있어요. 고라니봉에 왔습니다. 고라니봉 411m. 예, 이쪽으로 가는 것 같고요. 이쪽에서 올라왔습니다. 고라니봉에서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런 임도가 나왔어요. 지도상에는 옥정사라고 되어 있는데 가보겠습니다. 옥정제 안성에서 아마 진천 넘어가는 데 같아요. 여기 산마루 건너편에 보면 임도가 있어요. 임도. 여기가 아마 진천군 이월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임도 입구에 왼쪽에 리본이 많이 걸려 있어요. 와. 예. 다리에 쥐가 올라와서 근육 이완제 하나 먹었어요.
헬기장 같은 게 나왔어요. 와, 야, 우와. 헬기장 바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소나무 밑에 금북정맥 등산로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로 내려가야 돼요. 장국에 왔습니다. 이렇게 조망 나오거나 그런 데는 없어요. 이런 포장길로 나와가지고 조금 내려오면 여기 오른쪽으로 등산로 입구가 있어요. 입구가 있는데 철망으로 막아놓은 것 같아요. 어떻게 올라가지? 저기까지 올라가 볼게요. 아, 막아놨어요. 철망으로. 못 가게. 그러면은 일로 내려가야 되나 봐요. 이거 골프장인데 가도 되나 모르겠네. 예, 이 골프장으로 나와가지고 쭉 오시면 여기 출구가 있어요. 이쪽이 출구래요.
네, 오늘 아침 8시에 칠장사 출발해서 지금 5시 한 반 됐어요. 지금 이곳 배티재에 도착했습니다. 키로수는 18.5km고요. 오늘 그동안에 산행을 안 해서 체력이 좀 저하됐어요. 그래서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쥐를 여러 마리 잡으면서 지금 이곳에 왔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